더리 짝짝 건지 건지 잼잼 더리 더리 짝짝 건지 건지 잼잼 더리 더리 짝짝 건지 건지 잼잼 더리 더리 짝짝 건지 건지 잼잼. 아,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뿌리 생각, 생각의 뿌리를 치유를 하면은 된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몸에 있어서 불편한 게 뭡니까?
아픈 거.
아픈 거죠. 그러면 그러면 통증, 왜 아플까요? 오늘의 주제는 왜 아플까요? 어떻게 하면 아픈 걸 없앨 수 있을까요? 그러면 왜 아플까요? 하려고 그러면 통증이 뭘까요? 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죠?
네.
통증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통증은 뭐냐면, 통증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통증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통증이 뭘까요?
아픈 것도 아니고.
네. 존 사노, 존 사노, 존, 존 사노 박사라고 미국의 뉴욕 대학의 재활의학과 어, 선생님은 마음의 통증은 마음의 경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음의 경고다. 그 다음에 우리 퇴계 이황 선생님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몸의 주인은 마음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일신 주제 심. 그 다음에 마음의 주인은 경이다. 일심 주제 경. 그 경은 뭐냐? 그 경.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알아차린다. 그러면 우리 몸에 나타나는 이 통증은 마음의 표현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마음의 표현. 마음에서 나타내는 표현이다. 마음의 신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러면 이게 과연 맞냐? 맞냐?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맞는가? 그러면 몸에서 말을 하는 거다. 몸에서 표현하는 건데 몸이 말하는 거다. 그렇게 봐도 될까요? 그러면 통증은 몸의 신호이면서 몸에서 말을 하는 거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통증은 몸의 신호다. 몸이 말을 하는 거다. 그게 가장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햇바닥이잖아요. 햇바닥.
혓바닥에 노란 태가 끼면은, 황태가 끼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열이, 위장에 열이 있다. 에? 위, 위에. 그 다음에 이게 혓바닥이 빨갛다 이러면은 심장에 열이 있다. 그게 좀 더 심해지면은 혓바닥이 갈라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혓바닥을 이렇게 쭉 내보면은 혓바닥에, 혓바닥에 이 이빨 자국이 있는 것은 몸에 기운이 없다. 그 다음에 백태가 끼인다는 것은 몸이 허하다. 그 다음에 위장 기능이 약해진다. 그 다음에 그게 좀 더 태가 반질반질해서 혓바닥에 태가 없어지면서 혓바닥에 반응이 태가 없어지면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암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 눈이잖아요. 눈. 눈이 노랗게 되면 어떻게, 어떻다고 보지요? 눈동자가 노란 황달이 온, 그죠? 황달이 왔다고 보잖아요. 그리고 눈에, 눈이 빨가면 어떻다고요? 충혈이 돼서 열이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그게 몸에서 반응을 일으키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몸에서 신호를 이런 식으로 보내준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몸에서 신호를 보내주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소변, 소변. 소변 색깔을 보고 몸에서 신호를 보내준다고요. 그러면 소변 색깔이 어떤 게 정상일까요? 약간 노란빛이 있는 겁니다. 하얀, 하얀 경우에는, 소변이 하얀 경우에는 염분이 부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 수도 있는 거죠. 염분이 약간 부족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소변이 거품이 나온다. 그건 뭐죠? 단백뇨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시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소-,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이게 흡수돼서 영양분이 피로 가고 그 다음에 남는 게 소변으로 빠져나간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배설이라 그랬잖아요. 배설. 그래서 소변의 상, 그래서 소변이 빨갛다. 그러면 열이 있는 거죠. 염증이 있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소변이 너무 진하게 노랗다. 아, 이게 이제 수분이 부족한 거죠. 맞습니까? 내가 비타민 씨 같은 걸 먹지 않았는데도 소변이 너무 진하게 나온다. 이거는 물이 부족, 수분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수분이. 이런 식으로 신호를 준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면 찌꺼기는 어떻게 나간다고요? 대변으로 나가잖아요. 예? 대변이 배출하잖아요. 배출. 그래서. 그래서 배출을 잘해야 되나. 그래 이게 톡스라고, 톡스, 해독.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독하는 게 뭐냐면 대변을 잘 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는 거라고요.
왜냐하면 영양분은 전부 다 소장에서 흡수를 해서 간으로 보내버리거든요. 그래서 배출이 잘 돼야만이 우리 몸의 피가 깨끗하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톡스예요. 톡스, 톡신, 해독, 해독요법이라는 게 그런 거라고요. 그래서 대변만 잘 보면은 이게 해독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 몸에는 반응, 신호를 보내서 내 몸의 상태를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통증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근막, 긴장성 근막 통증 증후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통증혁명이라는 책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내 마음의 부정적인 사고나 그 다음에 억압된 감정, 정서들이 표현이 되지 않아서 그 마음의 감정이나 억압된 감정들이, 정서들이 몸으로, 몸에다가 신호를 보내는 것을 통증이라고 한다. 그러면 왜 통증이 날까? 지금 이제 왜 통증이 날까? 통증이라는 건 무엇인가? 이런 거란 말이죠. 그럼 왜 통증이 날까? 우리가 마음이 피가 흘러가는 것은 대동맥에서 동맥, 세동맥, 그 다음에 모세혈관으로 피가 공급이 돼서 세포 하나하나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을 해줍니다. 맞습니까?
음.
그런데 우리 마음이 부정적이다 이럴 때는 세동맥의 근육이 이렇게 좁아집니다. 좁아져. 아시겠어요? 그러면 모세혈관에 혈액이 잘 흘러갈까요? 잘 흘러가지 못할까요? 네?
좁아져 뭐.
그러니까 혈관이 좁아져서 모세혈관에 혈액이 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포에, 세포에 어떻게 됩니까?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덜 되겠죠.
그랬더니
그러니까 그게 공급이 피도 피가 안 온다고 신호를 보내준단 말이에요. 통증으로. 아시겠어요? 음. 그래서 우리 몸에는 이 세포 끝에는 통증을 아는 신경이 있다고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통증이 여기에는 지금 피가 안 옵니다 해서 통증이 쫙 가면은 뇌에서 통증을 보-, 예, 통증을 없애서 피를 보내주라 하는 신호를 다시 보내준다고요. 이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라고요. 그래서 교감신경이 흥분이 되면 긴장하거나 억압이 되면은 혈관이 좁아진다고요. 그 다음에 신호가 가면은 부교감신경에 의해서 혈관이 느슨해져서 피가 공급이 된다고요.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몸은 통증을 자동적으로 조절하도록 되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계속 통증이 있을까요? <laughs> 이게 신기하죠? 이게 신기하죠? 왜 그럴까요? 이게 제가 앞 시간에 말씀드렸던 생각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생각 때문에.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몸은 감각이 와서 신호가 가면은 조치가 끝나면은 끝이 납니다. 이게 몸의 반응이에요. 몸의 반응. 아시겠어요? 그럼 통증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것은 뭐냐? 그 다음부터 생각이 작동을 하는 거예요. 생각이. 우리가 시상, 우리 뇌는 생명의 뇌, 감정의 뇌, 의식의 뇌, 이게 삼중구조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통증이 신호가 가면은 분석을 해서 자율신경계 시생, 시상, 시상에서 시상하부, 그 다음에 뇌하수체로 해서 신경 전달 물질이 가서 다 해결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이 생각이라는 놈이 자율신경계에서 교란을 일으켜서 계속적으로 생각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라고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저도. 저도 옛날에 이게 피부에 가려움증이 왔을 때 제가 이게 정말로 가려운가 하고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생각이 계속 가렵다, 아프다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앞, 가려운 거를 딱 보고 있으니까 가려움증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통증도 이 통증이 어디서 오는가를 쳐다보니까 통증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통증을, 통증이 오는 것은 자기 생각이 통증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메커니즘을 딱 끊어줘야만이 통증과 가려움증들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오는 기전은 내 생각이 통증을 만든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어요? 그럼 왜 통증이 계속 올까요? 이것은 내 생각이 만드는 거라고요. 자세히 관찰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증을 없애는 방법은 첫 번째 뭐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통증은 내 몸에서 말을 하는 표현이고 신호다는 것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이 통증이 그러면 어디, 어디에, 통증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서 통증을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쳐다보는 겁니다. 쳐다보면 어떻게 돼요? 정지가 됩니다. 정지가. 정지가 되면서 관찰을 하게 돼요.
그러면 그것이 바로 내 이 통증이라고 느끼는 이 생각이 내가 보는 쪽으로 와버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통증을 바라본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통증을 느끼는, 통증을 아는, 아는 놈을 보는 거예요. 어깨가 여기 아프면 어깨가 아프다는 것을 아는 놈을 보는 거예요. 이걸 관찰자 명상이라 합니다. 관찰자. 이렇게 하면 통증이 없어져요. 그래서 오늘 이제 통증에 대해서 통증이 무엇인지, 통증이 왜 생기는지, 통증을 어떻게 없앨 수 있는지 다 아실, 알았습니까?
예.
너무 쉽죠?
예.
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크게 웃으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크게 박수를 치면서 <laughs> 하하하하하.